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경주 엑스포에서 개최된 경북 산림 박람회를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상북도 산림 박람회가 경주 엑스포대공원 천마광장 일원에서 시월 육일부터 삼 일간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경상북도 스물두 개 지자체와 백여 개 산림 관련 기업과 기관단체, 그리고 학계 등이 참여해 민간 휴양시설, 목재 문화체험, 숲놀이터, 임산물 및 정원과 조경 등 경북에 소재한 산림정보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산지 임야를 소유한 임업인의 소득 증대와 산림 일자리 창출, 그리고 산림휴양 및 산림관광 활성화를 위한 지속적인 정책 발굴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입장은 무료이며 주말 가족 나들이 방문객을 위한 다양한 숲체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숲 해설가 협회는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명상길 숲 해설 시연 체험을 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산책하며 그동안 알 수 없었던 숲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유아숲 체험원은 다양한 어린이 놀이시설을 꾸미고 어린이 숲체험 교실을 운영했습니다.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은 유아숲 놀이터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경험했습니다. 유아숲 체험원은 폐교된 학교를 활용한 숲체험 유치원 교실 운영 결과를 발표하는 세미나 개최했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로 목재 소품을 이용한 테라리움 만들기 체험을 했습니다. 테라리움에 사용되는 천연 이끼류는 오억 년 전 지구상에 등장했고 다양한 종류로 진화했습니다. 스칸디아모스 이끼류는 북유럽의 숲과 나무 밑에서 서생하며 순록의 먹이입니다. 한국양묘협회는 방문객에게 어린 편백 묘목을 선물했습니다. 숲은 마음의 안식처이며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회복시켜주는 어머니의 포근한 품과 같은 곳입니다. 경북 수목원과 식물원에서는 아름다운 꽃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수목원은 식물 유전자원을 수집하고 보존하며 관리하고 일반 시민에게 널리 알리고자 전시를 합니다.
자연휴양림은 울창한 숲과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 옆으로 호젓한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새소리와 함께 다양한 동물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은 생애주기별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임업경영체 등록 및 영농조합법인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잘 자라나는 수종을 주로 심었으나 최근에는 산림의 경제적, 휴양적 가치를 주목하면서 나무 수종을 참나무와 잣나무로 변경합니다. 나무 수종 변경 과정에서 발생한 나무 부자재들은 목공방 등 목공 공예용으로 활용합니다. 실내와 실외의 정원용 식물을 재배하여 판매합니다. 그동안 산림을 소유한 임업인은 그린벨트 등 여러가지 법적 이유로 사유림의 재산권을 사용하지도 활용하지도 못한 채 산림 임야를 방치해야만 했습니다. 이제는 탄소 중립 정책에 의거하여 정부는 기업에서 탄소세를 받는 만큼 공기정화 및 탄소 절감이 되는 산림 소유자에게 혜택이 주어져야 합니다.
산림청이 발간한 임야 대상 농업경영체 등록과 임업직불제 안내서를 참고합니다. 임업경영체에게 주어지는 혜택 내용입니다. 임업직불금 신청 절차입니다. 산림조합에서 발간한 산림경영상담 가이드북입니다. 산지 임야를 소유한 임업인의 소득 증대 방법을 소개합니다.
산림조합에서 발간한 사유림 경영 안내 책자입니다. 산림조합이 사유림 경영자를 위해 어떤 활동을 펼치는지 목차를 참고합니다.
산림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은 그린벨트로 묶어놓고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묘목은 이십 년 이상 자라면 성장이 둔화되고 이산화탄소 절감 효과도 크게 감소됩니다. 잡목과 낙엽이 쌓이면서 작은 불씨에도 화재가 쉽게 발생하고 한 번 산불이 발생하면 화재 진압이 어려워 큰 산불로 번지면서 재산과 인명의 피해가 납니다. 이제는 계획적인 산림조림이 요구되며 임야를 소유한 임업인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